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laeuk입니다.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제품들 상당히 깔쌈하죠? 오늘은 가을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아이템, 바로 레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가보시죠. 이야, 어느덧 11월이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져서 깜짝 놀랐네요. 며칠 전에는 이제 기온차가 아침 저녁으로 거의 20도 가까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지금 아니면 언제 또 우리가 멋을 부리겠습니까? 오늘은 제가 intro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쌈박한 레더 제품들을 준비했습니다. 에코레더부터 real leather, 에코 스웨이드, real 스웨이드까지 브랜드별로 매장에 직접 방문을 하여 가장 마음에 들었었던 제품들만 준비를 했으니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첫 번째 제품은 MMIC의 보엠 블레이저 셋업 제품입니다. 오늘 intro부터 제가 착용을 했었던 제품인데 상당히 깔끔하죠. 최근에 제가 MMIC 본사에 방문을 해서 제품들을 직접 착용해 봤었는데 착용하자마자 이거다 싶었던 제품입니다. 원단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이 제품은 real leather는 아닙니다. 빈티지한 질감을 살려준 에코 레더 제품이에요. 저는 요즘 사실 real leather, 에코 레더 가리지 않습니다. 왜냐? 에코 레더라고 해서 퀄리티가 밀리지가 않아요. 딱 봐도 느낌이 고급스럽지 않나요? 보통 이런 빈티지한 fading이 추가가 되면 약간 과한 느낌이 나거나 시각적으로 거부감이 드는 제품들이 정말 많은데 이 제품은 그런 부분이 없어요. 디자인이 전체적으로 적절하고 깔끔합니다. 확인해보니 garment washing 공정으로 자연스러운 aging감을 표현해 주었다고 합니다. 보시면 라펠도 큼직한 게 남성미 제대로 묻어나고 디테일로는 천연 솥불 단추를 사용했고 소매는 real 버튼으로 제작이 돼 있어요. 핏은 전체적으로 semi overfit에 딱 만족스러운 사이즈감입니다. 그리고 팬츠를 한번 보여드리면 핏은 일단 straight fit이고 기장감이나 통을 약간 여유있게 가주려고 저는 평소보다 사이즈감을 한 사이즈 크게 가져갔어요. 우리 뭐 슬랙스나 양복 제품들은 다림질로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프레스 주름을 잡아주잖아요. 그럴 때 각이 잡힌 느낌과 정돈이 된 느낌을 주는데 이 제품은 아예 모양 자체를 이렇게 잡아서 다리가 전체적으로 길어 보이고 정돈된 느낌까지 줍니다. 제가 딱 레더로 된 블레이저 팬츠 셋업 제품을 원했었는데 이렇게까지 핏이 마음에 든 브랜드는 오랜만입니다. 블레이저랑 팬츠 둘 다 핏을 야무지게 잡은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가격이 깡패죠. 위아래 다 합쳐도 50만원 선이라 real leather 블레이저 한 장 가격이 안 되는데 이런 느낌 찾고 계셨던 분들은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각각 단품으로 착용을 해도 활용도가 상당히 야무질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본사에서 26SS 제품들도 미리 봤었는데 진짜 미쳤더라고요. 예, 그냥 딱 laeuk 스타일의 제품들이 준비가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MMIC라는 브랜드를 이번에 처음 소개해드렸는데 일단 제품들의 퀄리티들이 상당하니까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 보시죠. 두 번째는 Lmood의 세레니티 goat leather 블루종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최근에 쇼츠에서 소개를 드렸었는데 반응이 굉장히 좋았던 제품입니다. Lmood 매장이 올해 처음으로 성수동에 생겼거든요. 매장이 진짜 으리으리하니까 한번 방문해보세요. 아무튼 이 제품은 이번 시즌 Lmood에서 제가 one pick으로 뽑은 제품입니다. 원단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100% goat leather로 제작이 돼 있는데 이 야들야들한 질감 보이시죠? 가죽의 퀄리티가 절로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레더 냄새 <laughs> 착용할 때마다 사람을 취하게 만드는 그런 재주가 있습니다. 핏은 전체적으로 정fit과 semi-over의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딱 레더 자켓의 정석 그 자체입니다. crop한 기장감과 적절한 가슴품, 그리고 무엇보다 이 제품은 어깨에 패드가 들어가서 적절한 핏이지만 어깨 부분이 받쳐주니 남성적인 느낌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핏이에요. 왜 옛날 레더 제품들 보면 약간 딱 붙어서 체격적으로 왜소하게 만드는 제품들이 많았었는데 그런 아쉬운 부분들이 모두 개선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디테일로는 이 소매와 밑단에 시보리가 탄탄하게 제작이 돼 있고, 지퍼 같은 경우에는 명품 브랜드들이 많이 사용하는 람포 지퍼가 사용이 됐습니다. 저는 쇼츠에서 보여드렸던 대로 통이 적절하게 빠진 커브드 팬츠에 착용을 해줬는데 이런 식으로 상의와 하의의 핏에 차이를 두면서 착용해주면 이게 또 트렌디함으로 다가올 수 있습니다. 가격은 할인가 기준으로 40만원 선으로 떨어지는데 레더의 질감부터 시작해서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퀄리티가 상당히 나이스한 제품이니 적정한 가격선의 리얼 레더 제품 찾고 계셨던 분들은 이 제품 한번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제품 보시죠. 세 번째는 Musinsa Standard의 synthetic 스웨이드 워크 자켓입니다. 저는 이 제품을 보고 무텐다드는 진짜 대한민국 패션씬의 역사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왜 이런 말 있잖아요. 무신사 냄새난다? 근데 저는 4년 전에 대학교 다닐 때 무텐다드에서 나온 셋업 제품을 입고도 옷 잘 입는다는 소리 많이 들었었습니다. 예. 제가 딱 말씀드리면 이 가격에 이 퀄리티 뽑을 수 있는 브랜드가 거의 없습니다. 지금 제가 착용하고 있는 컬러가 이번 슈퍼 세일 기간에 아쉽게 품절이 됐지만 다른 컬러들은 살아있으니까 일단 제품 소개 시작해볼게요. Synthetic 스웨이드, 이름 그대로 인조 스웨이드 제품입니다. 제품의 질감, 결 자체가 일단 괜찮아요. 할인가 기준으로 저는 8만원대가 나오는데 입었을 때의 핏감, 그리고 저는 색감에서 칭찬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핏은 전체적으로 레귤러한 여유 있는 사이즈감이에요. 특히 어깨 부분의 사이즈감도 괜찮고 뭐 팔통이나 가슴품이 전체적으로 여유롭다? 그냥 대한민국 평균 남성들이 입었을 때 누구나 잘 어울릴 만한 사이즈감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거, 이너랑 팬츠는 잘 빼줘야 됩니다. 일단 이 다크 그레이 컬러 자체가 고급스럽기 때문에 기본은 완성됐단 말이에요. 예, 여기에 딱 붙는 이너 한 장, 그리고 플레어 팬츠를 매치해주겠습니다. 어때요? 그냥 깔끔하지 않습니까? 무텐다드 제품들은 이렇게 활용해주시면 됩니다. 뭐 굳이 아쉬운 점을 뽑아보자면 질감이 막 리얼 스웨이드처럼 부드럽거나 이런 손목의 전체적인 마감 디테일이 막 매끄럽게 떨어지거나 하진 않습니다. 다만 Musinsa Standard 이름 그대로 누구나 입기 좋을 만한 다양한 체형에 어울리는 디자인으로 제작이 돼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런 스웨이드 자켓이 평소에 좀 부담스럽게 다가왔고 리얼 레더로 바로 입문하기에는 아직 좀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 부담이 되시는 분들, 그냥 무텐다드 제품으로 시작해보세요. 가격 대비 최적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 제품 보시겠습니다. 네 번째는 UNGIMMICK의 스웨이드 바이커 자켓입니다. 최근에 제 UNGIMMICK 영상 보셨을까요, 여러분? 이번 시즌은 그냥 폼이 미쳤습니다. 일단 UNGIMMICK는 가죽에서만큼은 그냥 믿고 보시면 되는 브랜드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제가 가져온 제품은 이번 25SS에 출시가 됐던 제품인데 사실 올해 제 one pick 제품이에요. 만약 이번 시즌 레더 제품이 궁금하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가죽 제품들도 야무지게 담아놨으니까 제 리뷰 영상 보고 오시면 됩니다. 일단 이 제품 소개를 드리면 과하지 않은 디자인의 섹시한 라이더 자켓이에요. 컬러감 보시면 상당히 유니크합니다. 이 블루라는 컬러가 사실 아우터 전체에 적용이 된다? 약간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근데 얘는 grayish blue, 말 그대로 회색이 섞인 차분하고 톤이 다운된 블루 컬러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고급스러우면서 부드럽고 은은한 느낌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 원단은 100% goatskin 스웨이드가 사용이 됐고 스웨이드의 결이 살아있는 거 보이시죠? 촉감이 실제로 매우 부드럽습니다. 이런 게 바로 리얼 스웨이드와 에코 스웨이드의 가장 큰 차이점인 것 같아요. 전체적인 핏감은 이제 여유 있는 사이즈감이고 세미 오버한 느낌이에요. 오히려 여기서 기장이 짧아지고 몸에 붙고 했으면 약간 유행을 탈 수밖에 없는 제품이 됐을 텐데 핏을 스탠다드하게 제작을 해서 그냥 제 옷장에서 10년 이상을 쭉 함께할 제품입니다. 개인적으로 스토리까지 있는 제품이라 아주 애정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뭐 이런 지퍼 디테일이나 스냅 디테일 당연히 고급스러운 소재로 가져갔고, 항상 언급을 드리지만 이런 소매를 걷었을 때 나오는 레더의 마감이라던가 내부 마감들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제작이 돼 있어요. 사소한 부분을 안 놓칩니다, UNGIMMICK는. 그리고 후면에 UNGIMMICK 시그니처 삼각 디테일까지 블루톤에 화이트로 포인트가 되니까 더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코디 같은 경우에는 저는 연청의 부츠컷 제품과 같이 매치를 해줬는데 코디 섹시하지 않나요? 이 cool tone vibe의 룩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가죽 제품 찾고 계셨던 분들은 UNGIMMICK 홈페이지 가시면 제품이 정말 다양하게 있거든요. 특히 이번 시즌 제품들도 굉장히 잘 나와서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UNGIMMICK였고요. 다음 제품 보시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VEIYD의 스웨이드 shoulder yoke tailor 자켓입니다. 물건 하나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laughs> 제가 여름에 쇼츠로 먼저 소개를 드렸었던 브랜드인데 최근에 제가 팝업까지 다녀왔거든요. 근데 그냥 무드가 이 laeuk의 결입니다. 일단 제품들이 전체적으로 섹시하고 깔끔해요. 요즘 트렌드랑 잘 맞아떨어지는 브랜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가격들이 하나부터 괜찮죠? 딱 부담이 안 되는 가격선입니다. 제가 이번 팝업에서 VEIYD 제품들을 전체적으로 둘러보니까 이런 블레이저류를 굉장히 잘 뽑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이 브라운 색상의 스웨이드 블레이저가 특히 마음에 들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핏부터 소개를 해드리면 착용했을 때 남성미가 확 느껴지는 제품이에요. 이 어깨 라인의 실루엣이 예술입니다. 어깨 부분에는 패드가 들어가 있고 이 어깨 전면 라인에 얇은 판 같은 게 덧대어져서 주름이 잡히거나 구겨지지 않습니다. 핏은 오늘 보여드리는 제품들 중에서는 그래도 가장 오버한 축에 속하는 제품이에요. 기본적으로 이런 라펠의 디자인도 큼직하게 제작이 돼 있고 밋밋할 수 있었던 블레이저 제품에 V, Y 이런 형태의 디자인적 요소를 넣어줘서 뭔가 스타일리시하고 약간 웨스턴스러운 느낌이 묻어날 수 있도록 제작을 해줬습니다. 전체적으로 제품이 깔쌈합니다. 그리고 원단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도 리얼 스웨이드는 아니에요. 무탠다드 제품처럼 합성 스웨이드 제품인데 폴리에스터 80%, 폴리우레탄 20%의 조합으로 제작이 됐고 전체적으로 결이 매끄럽고 터치감이 부드럽습니다. 착용을 했을 때도 뻣뻣한 느낌 없이 유연하고 촉촉함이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질감이에요. 아무래도 상의가 약간 오버한 느낌에 가깝다 보니까 하의도 와이드한 플레어 팬츠로 매치를 해줬는데 느낌 좋죠? 전체적으로 상당히 쿨한 느낌의 제품입니다. 적당한 가격대의 스웨이드 자켓을 맛보고 싶다? 저는 VEIYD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음 제품 보실게요.
마지막 여섯 번째는 아티팩츠의 vegetable leather 커팅 블레이저입니다. 이 제품 어떤가요, 여러분? 섹시하죠? <laughs> 아티팩츠는 진짜 레전드 제품들이 매 시즌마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이 제품도 이번 아티팩츠 25FW 제품 중에서 제 one pick인데, 사실 이번에 블레이저 제품들이 좀 많다 보니까 다양성을 위해서 카코트 제품을 소개해드리고 싶었는데 품절이 돼서 어쩔 수 없이 이 제품을 소개를 드립니다. 근데 오히려 좋습니다. 이 제품 진짜 쌈박하거든요. 일단 원단 먼저 소개를 해드리면 이태리 lambskin 100% 제품입니다. 양가죽으로 제작이 돼 있다 보니까 가죽의 질감이 전체적으로 얇고 매끈합니다. 저는 사실 양가죽 제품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이유는 고급스럽거든요. 뻣뻣하고 두꺼운 레더의 느낌이 아니에요. 표면의 질감 보시면 여러분들도 고급스러운 게 느껴지시죠? 다만 얇기 때문에 스크래치나 외부 자극에 주의를 해야 하긴 합니다. 제품의 핏은 딱 이쁘게 떨어지는 세미 오버핏이에요. 얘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다른 블레이저 제품들처럼 어깨에 패드가 들어가서 막 각이 살아있는 느낌은 아니에요. 다만 툭 걸쳐도 멋이 절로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그게 저는 아티팩츠의 멋이라고 생각을 해요. 물론 레더 특성상 멋부린 느낌이 없을 순 없지만 소재나 실루엣에서 느껴지는 내추럴한 맛이 살아있는 제품입니다. 디테일로는 전면 두 개의 플랩 포켓과 가슴 라인에 사선으로 뻗어있는 웰트 포켓까지, 그리고 단추 보시면 질감이 전체적으로 매트한 고급스러운 천연 솥불 단추가 사용이 됐고, 이 제품의 특이한 점은 원단의 마감이 모두 커팅이 되어서 제작이 됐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제품에서 느껴지는 빈티지함이 멋스러운 제품이에요. 뭐 말이 필요 없는 제품입니다. 제대로 된 레더 블레이저 구매하고 싶다? 그냥 이 제품으로 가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 레더 제품들이 많이 품절이 됐는데 대충 아티팩츠가 이런 바이브의 제품들을 많이 출시를 하는 브랜드예요. 느낌 오시죠? 약간 빈티지하고 쿨한 맛이 있는 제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아티팩츠도 한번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레더 제품들이었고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습니까? 오늘 보여드린 제품들은 제가 25FW 프레젠테이션들에 직접 돌아다니면서 가장 베스트로 뽑았던 제품들이었던 만큼 여러분들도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제품은 SS 제품이긴 합니다. 네, 아무튼 날씨가 생각보다 빨리 추워져서 곧 패딩 영상을 바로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제가 다음 주에 아우터 영상 빨리 공유드리고 바로 겨울 제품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파이팅 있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